오늘도 좋은 날 정세영원장입니다. 오늘은 미라클 주사의 부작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보통 시술을 할 때 효과도 물론 중요하기는 한데 사실 200명에서 효과가 다 좋았어도 한 명에서 부작용이 생기면은 의사도 그렇고 시술 받으시는 환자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그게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모든 시술은 효과보다는 부작용이 없는 시술을 보통은 이제 선호를 하게 되죠. 저희 이제 미라클 주사는 두 개 병원에서 시술을 하고 있어요. 이제 성수동에 있는 베르니포레 의원과 이제 은평구에 있는 좋은날피부과에서 이제 시술을 하고 있는데, 두 개 병원에서 이제 다 시술의 총 증례를 합산하면은 한 6,000 케이스 이상이 될 겁니다. 6,000 케이스 이상에서 부작용은 단 한 건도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일반적인 모든 윤곽주사를 통틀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신경 손상입니다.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포함되어 있는 알코올이라든지 스테로이드 성분 때문에 이제 신경 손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, 신경은 두 가지가 있죠. 감각신경과 운동신경. 감각신경이 이제 손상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쳤을 때 얘가 둔해지겠죠. 마치 마취된 것처럼. 두 번째는 운동신경이 이제 영향을 받게 되면은 입이 돌아가거나 한쪽이 안 움직이거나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요. 또 하나 이제 치명적인 부작용은 이제 피부 괴사죠. 스테로이드가 너무 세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다른 성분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가 이제 딱 구멍이 뚫리게 되는데, 그렇게 만약에 어떤 세포를 파괴하려고 만든 주사제로 피부가 괴사가 되면은 회복되는 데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릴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라클 주사 6,000 케이스 이상에서는 부작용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미라클 주사를 맞으면 안 되는 케이스는 사실은 딱 없어요. 임산부 정도가 맞으면 안 되겠죠. 근데 잘 권해드리지 않는 나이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사춘기 때입니다. 어렸을 때 살이 찌면은 지방세포가 자꾸 증식하고 늘어날 수 있거든요, 개수가. 그게 보통은 이제 20살 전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10대 때 미라클을 맞으면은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지방이 파괴된 다음에 다시 재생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효과가 저희는 반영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10대가 맞게 되면은 유지기간이 굉장히 짧을 수 있고 효과가 이제 성인들보다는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춘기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톡스 정도만 권해드리고 미라클 주사는 잘 권해드리진 않아요. 그리고 임산부는 당연히 모든 시술에서 안 되고 그 외에 다른 적응증이 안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. 시술 대상자 이제 유빈 씨인데 이제 13일째 됐어요. 한번 모셔볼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이제 영상 찍기 전에 한번 그 사진을 한번 찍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뭐 붓기는 처음 시술 전과는 거의 뭐 한 약간의 부어있는 정도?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걸로 한번 유빈 씨를 한번 봤고, 측면 45도 사진에서는 효과가 조금 나오는 듯한 모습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이제 여쭤보는 건데 뭐 불편한 게 있었나요? 시간 지나면서?
아니요, 아니요.
딱히.
아, 아침에 이쪽에서는 한 번도 못 느꼈는데 이쪽에서 살짝 땡기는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. 근데 오래 가진 않고 잠깐 정도?
그 미라클 주사도 이제 지방세포 벽에 좀 더 타겟해서 지방세포 벽을 많이 파괴를 시키는데, 그 외에 다른 세포에도 아주 일부는 타격을 좀 받아요. 그래서 신경에 있는 겉에 있는 막 같은 게 약간은 염증이 조금 붙으면서 그렇게 그런 증상이 있을 수는 있는데, 보통은 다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고 그런 회복 과정을 통해서 피부 탄력을 더 주는 이제 이런 기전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당기는 증상은 한 2주, 뭐 길게 가면 한 3주 정도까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. 네, 근데 뭐 이렇게 아주 막 당기는 게 힘들진 않죠.
네, 괜찮아요.
네, 지금 뭐 운동하거나 일상생활하거나 뭐 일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 없고요.
네, 없어요.
붓기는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?
붓기는 지금 한 10% 남지 않았을까요?
10% 정도? 제가 예상하기로 이제 2주면은 다 빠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, 이제 내일이 이제 딱 14일차. 그래서 내일 찍어보면은 아마 거의 원래 얼굴과 이제 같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, 혹시 뭐 또 궁금하시거나 그런 게 있나요?
한 3주 정도 되면 제 얼굴, 원래 얼굴보다 더 가름해지겠죠?
네. 지금 속도라면은 3주째서부터 보일 것 같아요. 네, 약간 좀 더 기대를 하시고 내일 영상에서 이제 어떻게 시술 계획이 이제 진행될 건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